쟤얘기 나중에 닥쳐 나 보고 싶어서 왔어요? 왜널 몰라봤을까? 사람이 어떻게 그래! 아버지가 다 하셨다고, 아버지가! 너만 다른 척하지 마, 새끼야 너란 아나 아버지 손 위에서 사는 거야 네 머리 굴리시면 똑바로 말해 몰라요, 모릅니다! 내가 망하면 당도 망하는 거니까 감이... 아이고, 씨 야, 이 미친 새끼야 거기 어, 또 누가 있어, 우리? 오 변희, 최 회장님이 이길 수 있을까? 얘 데리고 뭐 장사를 아주 심하게 하는가 제이를 제 아이로 잘 키울 겁니다 네가 원하는 700억 주마 그거면 충분한 거래 아니니? 네 주세요 700억도 주시고 서류에 날인도 하시고 다 주세요 진거 제가 못 찾았다 생각하세요? 너 날인할 수 있는 시간 두 시간 드리죠 이건 제안이 아니에요 명령이죠 내가 던졌으니 최태국 회장도 움직일 거야 모두 조심하라고 해 제이가 없어졌어요 빨리 주소 불러요 어디예요 지금? 어떡하죠?